너도 마멜한테 당했구나.
나한테 노가리 좀 달래. 현질도 못하는데 엄마한테 죽었다.
착한 얼굴에 속으면 안 된다고. 당한 애가 몇 명인 줄 알아?
나 어떡해?
나도 걘 어떻게 못해. 걔 남친 너무 무섭다고.
남친이라고?
옆 학교인데? 잘생긴 얼굴에 속으면 안 돼. 완전 싸패야. 마멜이랑 똑같아.
으앙해요요요.
야, 울 시간에 잼이나 벌어. 일어나. 나랑 점프맵 가자. 일 등하면 백 잼이래. 내가 도와줄게. 아, 야, 장난 아니야. 어떻게 절반도 못와.
넌 어려워, 엄마.
아, 야, 너 뭐야?
어? 쟤는?
야, 사람을 치고 사과를 안 해?
흑흑 죄송합니다. 제가 점프맵은 처음이라.
좀 이쁜데? 아니야, 근데 너 이름이 뭐냐?
시나모롤이요.
시나모롤? 이름도 귀엽네. 너 산리오 중 다니지? 야, 너 인스타 뭐야? 아이디 알려주면 나 친구 봐줄게.
네, 여기요.
마파레라 다음에 또 보자. 이쁘나?
쿠로미 저 고양이 옷 입은 남자 뭐야?
아, 너 큰일 났다. 왜 이렇게 사고만 치고 다니는 거야? 야, 시나모롤, 너 쟤가 누군지 알아?
어? 아니 몰라. 누군데?
마멜 남친. 쟤랑 엮이면 안 돼. 쟤 진짜 무섭다니까.
그 마멜 남친 키티. 잘생겼는데 일진이라 그 누구도 이긴 적 없다는.
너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돼? 싸패 마멜의 싸패 남친이라고.
그치만 나쁜 사람 같지 않았는걸.
야, 너 지금
시나모롤 지금 뭐해?
나 지금 쿠로미랑 있어.
나 점프맵 잘하는데 괜찮으면 같이 점프맵 하러 갈래?
네, 좋아요.
그럼 점프마스터에서 만나.
너 지금 티티랑 디엠하는 거야? 야, 너 진짜 갈 거야. 이러면 안 돼.
그치만 나 돈 벌어야 되잖아.
너 진짜 후회하지 마. 그땐 나도 못 도와줘.
어, 그, 키티 오빠 고마워요. 덕분에 백 잼 벌었어요.
근데 왜 돈을 모으는 거야?
그게 실은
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
응, 마메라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
둘이 왜 여기서 같이 나오냐니까? 시나모롤 너가 설명해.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
어, 엉엉엉 무서워.
마메라 난 얘 몰라. 그냥 나 좋다고 따라왔다니까.
야, 시나모롤 너 미쳤어? 키티가 내 남친인 거 몰라?
야, 시나모롤은 건들지 마.
쿠로미 너가 뭔데 끼어들어?
난 시나모롤 친구니까.
그래? 난 너가 우정이 뭔지 모르는 줄 알았는데.
그때 일은 나도 할 말이 있어.
됐어, 듣고 싶지 않아. 시나모롤 너는 학교에서 죽었어.
결국 최악의 상황이 되어버렸잖아. 마멜한테 찍히면 넌 진짜 죽어.
쿠로미 너 말 들을걸. 난 정말 바보야.
너 마멜한테 빌린 돈은 갚았어?
아니 아직 어떡하지? 나 무서워. 내일 학교 어떻게 가?
저기, 안녕하세요. 에스알엔터 신인개발팀입니다.
에?
혹시 아이돌 생각 있으신가요? 너무 예쁘셔서 명함 드릴게요. 꼭 연락주세요.
이게 뭐지? 사기인가?
잠시만. 에스알 엔터면 마멜 아빠가 운영하는 기획사 아니야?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, 시나모롤을 응원하고 싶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